이것 좀 외우자. 어?
네.
이것 좀 외우자. 그러니까 봐봐. 개념이 뭐냐면 이렇게 나오면은 여기 안에 있는 것들끼리 뺀 게 밑에 있어야 돼.
네. 네.
밑에 뭐가 있어야 돼?
영.
아니지. 안에 있는 것들끼리 뺀 거 이 빼기 h 빼기 이
H.
마이너스 h가 있어야지.
네.
맞지? 마이너스 h를 여기다 놨으면은 뒤에다가 마이너스 h 여기다 이렇게 놓으라고.
네.
그럼 뭐 남았어?
E H.
이에이치 남았으니까 이에이치는 여기다 써주라고 이렇게.
네.
그러면 요만큼이 뭐가 되는 거야? f prime 이가 되는 거야.
네.
약분되고. 응? 그래서 뭐가 되는 거야? f prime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인데 위에 점 이렇게 돼 있을 때 접기는 f prime 이라고 부르죠. 걔가 사라고 돼 있잖아. 그러니까 얘는 사 곱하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니까 마이너스 이가 답이죠. 맞죠, 언니?